늙는 것은 누구나 하지만 익어가는 것은 아무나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같은 칠십 대인데 어떤 분은 평온하고 어떤 분은 괴롭습니다. 같은 팔십 대인데 어떤 분은 여유롭고 어떤 분은 불안합니다. 나이는 같은데 삶의 무게가 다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인생 공식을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입니다. 공식을 아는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익어갑니다. 부드러워지고 달아집니다. 하지만 공식을 모르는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딱딱해집니다. 쓰디쓰고 고통스럽습니다. 삼십 년간 사형수들과 함께 죽음 앞에서 인생을 돌아본 양순자 작가가 있습니다. 이분이 깨달은 인생 공식이 있습니다. 이 공식만 알면 나이 들어도 인생이 가벼워집니다. 오늘은 그 공식 다섯 가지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나하나가 보석 같은 지혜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공식입니다. 나이 들면 무거움이 아니라 지혜로움이다. 여러분은 나이 드는 게 두렵습니까? 많은 분들이 그렇다고 대답하십니다. 몸은 약해지고 기억력은 떨어지고 외모는 변합니다. 젊음이 사라지는 게 슬프고 두렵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것뿐일까요? 나이가 들면서 얻는 것은 없을까요? 아닙니다. 있습니다. 바로 마음의 눈이 열리는 겁니다. 젊었을 때는 안 보이던 것들이 나이 들면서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람의 본심이 보입니다. 일의 본질이 보입니다. 인생의 진리가 보입니다. 이게 지혜입니다. 이십 대 때는 누가 뭐라고 하면 밤새 뒤척였습니다. 삼십 대 때는 작은 실수에도 머리를 쥐어뜯었습니다. 사십 대 때는 남의 눈치에 전전긍긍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냥 한숨 한번 쉬고 넘어갑니다. 이게 바로 나이 들며 얻은 지혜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힘입니다. 중심을 잡는 능력입니다. 양순자 작가는 말합니다. 우리는 나이 드는 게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덜 익은 과일은 어떻습니까? 단단하고 시고 먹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익은 과일은 부드럽고 달고 향기롭습니다. 사람도 똑같습니다. 젊었을 때는 단단했습니다. 고집도 세고 자존심도 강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부드러워집니다. 말이 온화해지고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이게 익어가는 겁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몽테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이 드는 것은 특권이다. 모두에게 주어지는 게 아니다. 맞는 말입니다. 나이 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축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납니다. 우리는 그들보다 오래 살았습니다. 감사할 일입니다. 그러니 나이 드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이는 숫자가 아닙니다. 나이는 지혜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가장 지혜로운 시기를 살고 계십니다. 두 번째 공식입니다. 비교는 행복의 가장 교묘한 도둑이다. 살면서 가장 괴로운 게 뭘까요? 바로 비교입니다. 친구 자식은 의사라는데 내 자식은 변변찮습니다. 친구는 해외여행 다니는데 나는 집에만 있습니다. 친구는 손주 보며 행복한데 나는 자식도 연락이 없습니다. 이런 비교를 하면 마음이 어떻습니까? 초라해집니다. 불행해집니다. 내 인생이 실패작 같습니다. 하지만 이게 진실일까요? 아닙니다. 비교가 만든 착각입니다. 친구 자식이 의사여도 친구는 그 자식 때문에 고민이 많을 수 있습니다. 친구가 해외여행 가도 집에 돌아오면 외로울 수 있습니다. 친구가 손주 본다고 행복한 게 아닙니다. 손주 때문에 허리 아프고 며느리 눈치 보며 힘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남의 겉모습만 봅니다. 속은 모릅니다. 그리고 그 겉모습과 내 속을 비교합니다. 이건 공정한 비교가 아닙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레온 페스팅거는 사회 비교 이론을 만들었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신을 남과 비교한다는 이론입니다. 그런데 이 비교가 문제입니다. 위를 보면 끝이 없고 아래를 보면 감사할 게 없습니다. 결국 불행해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비교를 멈춰야 합니다. 특히 남과의 비교를 멈춰야 합니다. 진짜 비교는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 사이에서 해야 합니다. 작년의 나보다 올해의 내가 조금이라도 나아졌습니까? 작년보다 마음이 편안해졌습니까? 작년보다 건강을 더 챙기고 있습니까? 작년보다 감사하는 마음이 커졌습니까? 이런 비교는 여러분을 성장시킵니다. 하지만 남과의 비교는 여러분을 병들게 합니다. 오늘부터 비교의 방향을 바꾸세요. 남이 아니라 과거의 나와 비교하세요. 양순자 작가는 사형수들을 만나며 깨달았다고 합니다. 죽음 앞에서는 아무도 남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그냥 자기 인생을 돌아봅니다. 잘한 것과 못한 것을 생각합니다. 남이 어떻게 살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끝에 가서 중요한 건 남이 아닙니다. 내가 어떻게 살았느냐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남과 비교하는 습관을 버리세요. 그게 행복의 시작입니다. 세 번째 공식입니다. 인생을 가볍게 만드는 첫걸음은 버리기다. 여러분 집에 물건이 얼마나 많습니까? 옷장을 열어보세요. 십 년 넘게 안 입은 옷이 있지 않습니까? 서랍을 열어보세요. 언제 받았는지도 모르는 선물이 쌓여 있지 않습니까? 창고를 열어보세요. 평생 안 쓸 물건들이 자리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버리지 못할까요? 아깝습니다. 돈 주고 샀습니다. 추억이 있습니다. 언젠가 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생각 때문에 못 버립니다. 하지만 정말 아까운 걸까요? 십 년 동안 안 입은 옷을 앞으로 입을 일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언젠가 쓸 거라고 생각한 물건을 정말 쓸까요? 안 씁니다. 추억이라고 붙잡고 있는 물건이 정말 추억을 지켜줄까요? 아닙니다. 추억은 마음속에 있는 겁니다. 버리지 못한 물건은 이제 물건이 아닙니다. 짐입니다. 공간을 차지하고 마음을 무겁게 만드는 짐입니다. 청소할 때마다 스트레스입니다. 볼 때마다 답답합니다. 일본의 정리 컨설턴트 곤도 마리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건을 버릴 때는 이렇게 물어보라고 합니다. 이 물건이 나에게 설렘을 주는가? 만약 설렘이 없다면 감사하며 보내라고 합니다. 좋은 방법입니다. 물건 하나하나를 손에 들어보세요. 이 물건이 나를 행복하게 만듭니까? 아니면 짐이 됩니까? 솔직하게 느껴보세요. 짐이라면 과감하게 버리세요. 그런데 버려야 할 건 물건만이 아닙니다. 관계도 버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 말이 냉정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십 년을 알고 지낸 사람이 있습니다. 만날 때마다 불편합니다. 만나고 나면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 사람이 나를 존중하지 않습니다. 나만 애쓰고 있습니다. 이런 관계를 계속 유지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이건 인연이 아닙니다. 습관입니다. 오래 알았다는 이유만으로 붙잡고 있는 습관입니다. 이런 관계는 나를 지치게 만듭니다. 양순자 작가는 말합니다. 오래된 인연이 아니라 깊은 인연을 남기라고 말입니다. 십 년을 알아도 얕은 인연이 있고 일 년을 알아도 깊은 인연이 있습니다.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마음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를 정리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에너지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 에너지를 정말 소중한 사람들에게 쏟아야 합니다. 버리는 게 냉정한 게 아닙니다. 버리는 게 지혜입니다. 버려야 진짜 소중한 것이 보입니다. 버려야 인생이 가벼워집니다. 네 번째 공식입니다. 혼자서도 잘 노는 사람이 인생 후반을 지킨다. 고물고물이라는 말을 아십니까? 혼자서 조용히 잘 노는 걸 고물고물 논다고 합니다. 좋은 말입니다. 나이가 들면 이 능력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나이 들수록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자식들은 바쁩니다. 손주도 보러 오지 않습니다. 친구들도 하나둘 줄어듭니다.
배우자마저 먼저 세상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이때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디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외로움에 잠식당합니다. 우울해집니다. 하루하루가 고통입니다. 텔레비전만 보다가 하루가 끝납니다. 하지만 혼자 잘 노는 사람은 다릅니다. 혼자 산책을 나갑니다. 혼자 음악을 듣습니다. 혼자 책을 읽습니다. 혼자 그림을 그립니다. 혼자 글을 씁니다. 혼자 있어도 즐겁습니다. 어릴 때를 생각해 보세요. 장난감 하나로도 하루 종일 놀았습니다. 인형과 대화하고 블록으로 세상을 만들고 혼자서도 즐거웠습니다. 그 능력이 어디 갔습니까? 사라진 게 아닙니다. 잊어버린 겁니다. 지금 다시 꺼내 쓰세요. 혼자 노는 능력을 회복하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혼자 카페에 앉아 있으면 외로워 보일까봐 걱정됩니다. 혼자 영화 보러 가면 이상하게 볼까봐 두렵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다들 자기 일에 바쁩니다. 여러분이 혼자 있든 말든 관심 없습니다. 그러니 당당하게 혼자를 즐기세요. 스위스의 심리학자 칼 융은 말했습니다. 고독은 두렵지 않다. 고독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두려운 것이다. 맞는 말입니다. 혼자 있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혼자 있는 걸 견디지 못하는 게 문제입니다. 양순자 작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혼자 잘 노는 사람이 누구와도 조화롭게 잘 지낸다고 말입니다. 왜냐하면 혼자서 충만한 사람은 남에게 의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필요 이상으로 집착하지 않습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합니다. 이런 사람이 건강한 관계를 맺습니다. 반대로 혼자 있지 못하는 사람은 관계에 집착합니다. 자식에게 매달립니다. 친구에게 과도하게 의존합니다. 상대가 부담스러워합니다. 결국 관계가 깨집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혼자 있는 시간을 연습하세요. 처음에는 삼십 분부터 시작하세요. 혼자 산책을 나가보세요. 혼자 카페에 앉아 커피 한 잔 마셔보세요. 혼자 공원 벤치에 앉아 하늘을 보세요. 익숙해지면 시간을 늘리세요. 한 시간, 두 시간, 반나절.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깨닫게 됩니다. 혼자 있는 게 외롭지 않다는 걸 말입니다. 오히려 평온하다는 걸 말입니다. 다섯 번째 공식입니다. 인생은 이별의 연속이다. 집착을 버려야 한다. 우리는 살면서 끊임없이 이별합니다. 좋아하던 물건과도 이별합니다. 사랑하던 사람과도 이별합니다. 젊은 시절과도 이별합니다. 건강한 몸과도 이별합니다. 심지어 자기 자신과도 이별해야 합니다. 이별은 슬픈 일입니다. 아픈 일입니다. 하지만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영원한 건 없습니다. 이게 인생의 진리입니다.
그런데 이 이별을 더 고통스럽게 만드는 게 있습니다. 바로 집착입니다. 떠나는 것을 붙잡으려 하면 더 아픕니다. 변하는 것을 막으려 하면 더 힘듭니다. 사랑과 집착은 다릅니다. 사랑은 보내줄 줄 압니다. 집착은 붙잡으려 합니다. 사랑은 자유롭게 만듭니다. 집착은 올가맵니다. 사랑은 평온을 줍니다. 집착은 고통을 줍니다. 자식을 생각해 보세요. 자식을 사랑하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자식에게 집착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식의 인생을 간섭합니다. 자식의 선택을 존중하지 못합니다. 자식은 답답해하고 멀어집니다. 집착이 관계를 망칩니다. 배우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배우자를 사랑하는 건 아름다운 일입니다. 하지만 배우자에게 집착하면 어떻게 됩니까? 배우자의 모든 걸 통제하려 합니다. 조금만 다르게 행동해도 불안합니다. 배우자는 숨이 막힙니다. 집착이 사랑을 죽입니다. 건강도 그렇습니다. 건강을 지키려 노력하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건강에 집착하면 어떻게 됩니까? 조금만 아파도 큰 병이 아닐까 걱정합니다. 병원을 전전합니다. 약에 의존합니다. 오히려 더 불안해집니다. 양순자 작가는 삼십 년간 사형수들을 만나며 깨달았다고 합니다. 죽음 앞에 선 사람들은 집착을 내려놓는다고 말입니다. 더 이상 붙잡을 게 없으니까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집착을 내려놓으면 평온해진다고 합니다. 우리도 지금 연습해야 합니다. 죽음 앞에서가 아니라 살아있을 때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어떻게 연습할까요? 먼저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나는 오늘 죽을 수 있다. 내일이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집착이 떨어집니다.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자식과 싸우고 싶습니까? 아닙니다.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돈 때문에 고민하고 싶습니까? 아닙니다. 오늘을 마지막처럼 산다는 건 막 사는 게 아닙니다. 소중하게 사는 겁니다. 집착하지 않고 사는 겁니다. 진짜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겁니다. 불교에서는 무상이라는 말을 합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뜻입니다. 이 진리를 받아들이면 집착에서 자유로워집니다. 떠나는 것을 억지로 붙잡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보내줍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연습하세요. 작은 것부터 내려놓으세요. 자식의 선택을 존중하세요. 배우자의 다름을 인정하세요. 건강이 예전 같지 않은 걸 받아들이세요. 이게 집착을 버리는 연습입니다. 지금까지 다섯 가지 인생 공식을 말씀드렸습니다. 나이 들면 지혜로움이다. 비교는 행복의 도둑이다. 버리는 것이 자유다. 혼자 노는 힘이 진짜 힘이다. 이별은 준비하는 사람의 몫이다. 이 공식들을 알고 사는 것과 모르고 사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공식을 아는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가벼워집니다. 평온해집니다. 하지만 공식을 모르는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무거워집니다. 괴로워집니다. 그럼 이제 이 공식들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 당장 하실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집안을 둘러보세요. 일 년 이상 안 쓴 물건이 보입니까? 그걸 하나만 골라보세요. 딱 하나만요. 그리고 쓰레기 봉투에 넣으세요. 망설이지 마세요. 일 년 동안 안 쓴 건 앞으로도 안 씁니다. 하나를 버리고 나면 어떤 기분입니까? 시원합니다. 그 기분을 기억하세요. 내일은 두 개를 버리세요. 모레는 세 개를 버리세요. 일주일만 이렇게 하면 집이 가벼워집니다. 마음도 가벼워집니다. 다음으로 관계를 점검하세요. 핸드폰 연락처를 열어보세요. 일 년 동안 한 번도 연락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을 생각하면 어떤 느낌입니까? 편안합니까? 아니면 불편합니까? 불편하다면 그 연락처를 지우세요. 연락처를 지운다고 인연이 끊어지는 게 아닙니다. 진짜 인연이라면 다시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억지로 붙잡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혼자 있는 연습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삼십 분만 혼자 산책을 나가보세요. 핸드폰도 두고 나가세요. 그냥 걸으세요. 하늘을 보고 나무를 보고 바람을 느끼세요. 아무 생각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불편할 겁니다. 뭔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누군가와 통화하고 싶습니다. 참으세요. 그냥 걸으세요. 삼십 분이 지나면 신기하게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이게 혼자 있는 힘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나이 들면 무거움이 아니라 지혜로움입니다. 우리는 늙는 게 아니라 익어가는 겁니다. 젊을 때 못 보던 것들이 이제 보입니다. 이게 나이가 주는 선물입니다. 둘째, 비교는 행복의 가장 교묘한 도둑입니다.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하세요. 그게 진짜 성장입니다. 셋째, 버리는 것이 진짜 자유입니다. 물건도 버리고 관계도 정리하세요. 오래된 인연이 아니라 깊은 인연을 남기세요. 버려야 인생이 가벼워집니다. 넷째, 혼자 잘 노는 힘이 진짜 힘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고물고물 혼자서도 즐겁게 노는 연습을 하세요. 그 힘이 여러분을 지켜줍니다. 다섯째, 이별은 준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집착을 내려놓으세요. 사랑하되 집착하지 마세요. 떠나는 것을 자연스럽게 보내줄 줄 아는 게 지혜입니다. 이 다섯 가지가 양순자 작가가 삼십 년간 사형수들과 함께하며 깨달은 인생 공식입니다. 이 공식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노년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은 이제 이 공식을 아셨습니다. 아는 것으로 끝내지 마세요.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작은 것 하나라도 좋습니다. 물건 하나 버리기, 산책 삼십 분, 일기 세 줄 쓰기, 뭐든 좋습니다. 오늘 시작하세요. 변화는 오늘부터입니다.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일 년 후를 기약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책상 앞에 앉아 계신다면 일어나세요. 소파에 누워 계신다면 일어나세요. 그리고 한 가지를 실천하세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가볍고 평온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아름답게 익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혹시 주변에 힘들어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함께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어떤 공식이 가장 와닿으셨는지, 오늘부터 무엇을 실천하실 건지 나눠주시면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육십 대에 버려야 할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것을 못 버리면 팔십 세까지 불행할 수 있습니다. 늙어서 홀가분하게 사는 법 일곱 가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버리기를 더 깊이 다룰 예정입니다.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 어떻게 버려야 하는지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인생 공식을 실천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오늘부터 조금씩 가벼워지세요. 조금씩 평온해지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잘 살아오셨습니다. 앞으로는 더 행복하게 사실 자격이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